아까 이제 복수하면, 응? 이 씨피유 보조선이 여기 있잖아.
네.
응, 여기 있으면 이게 일로 가서 이렇게 하는 거잖아.
예.
그런데 요거 팬, 아까 잘 들었지? 요 팬이 요 선이 요 바깥쪽으로 나와서 묶이는 거랑 안쪽으로 나가서 묶이는 거랑 차이가 엄청 심해. 겉으로 보기에 깔끔한 게 이해되지?
네.
어? 안쪽으로 들어가서 묶이게끔 이게 이 씨피유 보조선이 씨피유 보조선을 중심으로 이 후면 팬선도 어 여기다 이렇게 같이 묶는 거야.
예.
씨피유 팬선은 얘랑 같이 묶으면 안 돼. 왜냐면 씨피유 팬은 나중에 자, 이 사람이 이 뗄 수가 있잖아.
네.
씨피유 팬은 다른 거랑 묶어서 안 돼. 오케이?
네.
<clears throat> 그리고 오디오선, 오디오 포트 여기 있을 때는 오디오, 오디오 포트 여기 있는데 이 케이스 오디오 그 선 연결하는 선이 짧으면 일로 이렇게 가잖아.
예.
그것도 마찬가지로 여기다가 이 씨피유 보조 전원선 이게 제일 단단하기 때문에 여기다 고정시켜 가지고 밑으로 내리는데 그것도 이렇게 선 따라가서 이 밑으로 들어가는 거야.
예.
이 팬 밑으로. 이해되지?
어, 네.
이 팬 밑으로 들어가는 거야. 팬 밑으로. 그리고 이제 여기 봐봐. 이제 이 케이스는 어때? 지금 디브이디롬 하나 달리고 에스에스디 하나 달리고 하드는 안 달려.
어.
에스에스디 하나만 달린단 말이야.
네.
그러면 파워 선을 이제 어떻게 해야 될 거냐가 중요한 거든.
음.
근데 이 파워는 보면 지금 아이디이 선, 이거 아이디이 전원이 하나, 한 가닥은 세 가닥인데 한 가닥 아이디이 전원이야. 그지?
네.
어? 그리고 이거 그리고 또 하나는 사타 전원부가 하나 있어. 맨 마지막에 사타 전원선 딱 하나, 사타 전원 하나 있어. 지금 아이디이 전원은 팬 연결하는 거 빼고 안 쓴단 말이야.
그쵸.
어, 사타 전원 하나 있고, 이거는 사타 세 개야.
예.
그럼 이 선을 하나씩 해야 돼. 하나씩 하는 거야. 이거 하나씩. 이거를 뭉탱이로 잡아서 한 번에 정리하는 게 아니에요. 이걸 하나씩 하는 거야. 하나씩. 하나씩 정리하고 하나씩 정리하고 하나씩 정리하는 거야.
네.
지금 보면 선 하나하나씩 하잖아, 내가 지금. 그지? 이거 그래픽카드 이거 전원선 이건 뒤로 넘기는 거 아니다.
예.
그래픽카드 전원선은 이거 뒤로 무조건 넘기는 게 아니에요. 오케이?
네.
무조건 앞으로. 그냥 그래픽카드를 제가 가장 많이 바꾸니까.
네.
다른 선은 다 뒤로 넘겨라. 근데 이 선은 아 뒤로 넘기면 안 된다.
네.
선 짧아지기만 안 되는 거야, 이거는.
아.
어? 이해되지? 그러면 이 파워의, 파워의 전원부가 어떻게 생겼냐에 따라서 이 배분을 바꿔야 돼.
네.
이해되지? 생각을 해봐. 이거 세 개를 연결해야 돼. 아니, 두 개를 연결하는데, 두 개를 연결하는데, 나중에 이 사람이 여기다가 하드 달 거를 생각해야 돼. 여기다 선 하나를 빼줘야 돼.
예.
이해되지? 그러면 이거를 맨 뒤로 넘겨서 맨 밑으로 내리고, 맨 끝에가 이거 사타니까 요거 두 개를 이렇게 연결해도 되겠지?
예. 어.
그지? 이걸 뒤로 넘겨서 여기다 꽂고 이걸 여기다 꽂아도 되겠지?
예.
아니면 이거를 단독으로 디브이디램에다 해서 올리고, 그리고 요거를 내려서 밑으로 내려서 어, 요걸 연결하고 이렇게 해도 되겠지, 그지?
예.
근데 지금 잠깐 생각해봐도 이거를 내리는 것보다 이거를 내리는 게 더 깔끔해.
그쵸.
그치?
이런 거를 이제 어, 뭐 보통 이제 용산 조립업자들은 이거 다 뭉쳐가지고 뒤로 넘겨서 묶어버리고 요거 두 개를 일자로 이렇게 해놔. 이렇게 딱 해놔.
네.
꽁꽁꽁 묶어버려. 그럼 이 사람이 나중에 하드 못 쓰잖아. 할 때.
네.
그런 걸 생각을 해줘야 되는 거예요. 이해되지?
네.
이 카메라 좀 자꾸 떨리지 마, 이거 좀. 뭐, 너, 뭐 중풍이냐? 응?
음.
그럼 어떻게 되겠어? 이거 이렇게 딱 해놓고 이 나머지 세 개를, 이게 어두워, 화면이. 안 어둡네, 별로. 이거를 일단 뒤로 다 넘겨. 오케이?
네.
뒤로 다 넘겨요. 알 삼육공 같은 케이스는 이거 뭐야? 알 삼육공 케이스는 저기 그게, 그게 많아. 여기 구멍이 되게 작아. 뒤로 넘기는 구멍이.
아.
그래서 파워 달기 전에 껴야 된다. 빼야 된다.
네.
뒤로 빼야 된다. 빼요. 다 빼. 이렇게 이게 지금 케이스가 후면으로 선을 넘길 수 있는 케이스잖아.
네.
근데 이거 왜 안 빠져? 후면으로 선을 넘길 수 없는 형태의 케이스라도 후면으로 선을 넘겨 정리할 수가 있어요. 그거 몰라서 그래.
아.
여기 보면 모드 케이스를 보면 지금 이거는 후면으로 선을 넘길 수 있으니까 여기 이렇게 돼 있는데, 다른 케이스 평면 케이스 있잖아.
네.
봐도 여기가 좀 낮아. 여기가 요만큼 틈이 있어.
네.
한 오 밀리미터 정도. 골로 요만한 선을 다 넣을 수 있다고. 이 선을.
어.
이 선을 이렇게 넣을 수, 뒤로 넘길 수가 있어요.
네.
그러니까 구형 케이스라고 하더라도 뒤로 넘길 수 있다고. 이해되지? 오케이?
예.
이해돼 안 돼?
되죠.
말만 이해되는 것 같은데?
아니에요.
이게 요거 아이디 이제 안 쓰잖아.
네.
아이디는 안 쓰지 않지. 하나가 필요하지. 아, 이게 사타, 사타선? 아, 사타선. 이게 뭔 개소리야. 아, 이거는 밑으로 내리고, 이건 밑으로 내리고, 요거는, 요거 사타는 디브이디로 연결하고, 그리고 요거는 후면편 연결하면 되겠지.
네.
잠깐 봐. 일단 이거를 다시로 넣어서, 이게 뒤로 뺀 이유는 선이 너무 기니까 뒤로 뺀 거야. 그런데 디브이디로 연결할 거는 굳이 선 뒤로 안 빼도 돼.
아.
디브이디는 위쪽으로 연결해서 조립해도 돼. 이 위쪽으로. 위쪽 공간이 이게 꿀따지 같은 공간이에요.
그런.
어, 이, 그래서 이렇게 빼서 좀 더 빼봐. 빼면 한 칸만 빼봐. 한 칸 빼서 이거 씨발 너 이렇게 해놨어. 이렇게 해서 이거를 이렇게 연결하면 되잖아. 그지?
예.
이거 왜 안 바뀌어? 어, 그만. 선 베베 꼬지 마 제발.
네.
선을 꼬지 마 제발. 선 겁나 예뻐요. 이게 겁나 안 바뀌어. 이거 개선을 해야 돼 이거. 이, 이 연결되는 이 방식이 개선이 좀 돼야 돼 이게. 아우 씨, 겁나 안 바뀌어.
또 이거 안 꼽히다고 삼십 분 동안 꼽지 마라.
<laughs>
이거 꼽으면 삼십 분 동안 꼽지 마라. 이것도 한 시간 동안 꼽아라. 이거만.
저 그건 잘 꼽아요.
이거 잘 꼽는다고?
네.
씨피유 이십사 핀 전원선도 못 뽑으면서 이게 뭘 잘 꼽아. 이거, 이게, 이게 꼽기가 제일 안 꼽히는데. 이게 한번 안 꼽히면 겁나 안 꼽혀요. 핀 맞추기가 겁나 힘들어.
하나 나가면 좀 그-
아니, 왜 안 꼽히냐, 이거? 아, 그지 같아, 씨. 이렇게 꼽아서 뒤가 튀어나오잖아.
예.
이렇게 눌러줘야 돼. 알았지? 오케이? 지금 이렇게 해놓고, 이 정도면 됐고. 이거 뭐야? 이거 왜 이렇게 해놨어? 이거, 아니, 여, 여기, 공간, 여기가 다 에어홀인데 이렇게 해, 뭐 해놓을 필요가 뭐가 있어? 좁게. 그렇잖아.
예.
어? 등신입니까? 그래갖고, 이거 유튜브에 올리면 또 그러겠네. 또 애들 보고, 씨바 존나 지랄하네. 씨바 새끼. 이러겠네. 또. 이런 건, 이건 안 되는 거잖아. 이건 안 돼요, 이제.
예.
그냥 이건, 이렇게 해서. 좀 멀리서 찍어! 가까이 찍지 말고. 일로 와봐. 각도 이렇게 가야지.
네.
아씨, 카메라도 못 찍어. 누가 뭐 존나 지랄하는 줄 알겠다, 진짜. 그지 않냐? 이렇게 한 다음에. 선이 뭉쳐 있으면 안 좋지. 그잖아.
네.
흩어져 있어야지. 왜 뭉쳐서 그거 묶거나. 요렇게 하고, 내가 말했지, 전면 패널, 전면 패널에서 이것도 꼬였, 꼬였네, 약간. 이거 꼬이면 안 된다 그랬어.
예.
여기 전면 패널에서 당겨지지 않게. 야, 당겨지면, 당겨져도 좋을 거 하나도 없다.
네.
여기 연결되는 이 전면 패널선이 당겨지잖아. 그거 안 돼.
네.
이게 생각보다 약해. 뽑혀서 끊겨요. 오케이?
네.
여기서 한번 이렇게 묶어줘요. 이 나중에 잘, 잘 보고, 그, 그, 잘 보고 잘 배워. 그리고 내가 올린 영상 보면 조립하는 법 다 나와 있어.
예.
해가지고, 씨, 똑바로 되는 못하면 공부해야 될 거 아니야. 그래, 안 그래?
네.
대단해, 씨. 내가, 니가, 내가 이거 올린 거 니가 직접 보잖아? 아휴, 발 같지도 않고 그냥. 혹시나 모르니까 하는 거야. 니가 보겠냐, 이거를? 아휴. 이건 아예 쓸모가 없잖아. 그지?
네.
전면 팬이 있으면 전면 팬 연결하면 되는데, 그지?
음.
근데 혹시 있을 사람이 사용할지 모르니까 요런 건 깔끔하게 정리는 하지만 앞쪽에서도 쓸 수 있게 요런 데다가 묶어주는 게 좋아.
예.
그러면 이 사람이 딱 보고 앞쪽에 쓸 수 있잖아. 젠더를 통해서.
어.
이해되지? 변환 케이블.
네.
어. 이 사람이 펜을 달면 이걸 빼서 쓸 수 있게. 어. 요런 거는 철끈으로 묶는 게 좋은데 이 사람은 그럴 일이 없을 것 같으니까 그냥 이걸로 묶게. 그러니까 그, 사, 그 사람이 끊을 수도 있는 거, 그러니까 하드 연결하는 그런 거 있잖아.
네.
그런 거는 이 사람이 그 하드 연결한다고 이제 풀잖아. 그런 거 철끈으로 묶는 거고, 아, 이 사람이 케이스나 뭐 파워를 통째로 바꾸지 않는 이상, 어, 풀지 않는다라고 하는 거는 타이로 묶는 거야. 오케이?
네.
철끈은 제가 사용 안 해. 이런 다음에 요거, 요거는 너 옛날부터 계속 조립할 때 보면 이거를 그냥 계속 감잖아. 만약에 이 선이 연결해야 되는 게 짧아. 만약에 이게 돌아가서 에스에스디 연결될 때까지 이게 짧아. 이해되냐?
네.
이게 도, 이게 에스에스디까지 이게 달려야 되는 짧잖아 지금.
네.
그런데 이걸 이렇게 감으면 안 되지. 그럼 여기 두께 때문에 이게 더 짧아지잖아.
네.
그러니까 최대한 단거리로 가려면 최대한 이쪽으로 가야지. 그러잖아. 아까도 그렇게 하더구만. 그래서 어, 짧아요 이러더구만.
음.
아, 최대한 단거리로 가게끔 해. 이게 이렇게 안쪽으로 들어가서 이렇게, 어? 이걸로 뒤로 감싸지 말고 앞, 최대한 안, 안쪽으로.
네.
이해돼?
네.
이거 위로 올리고. 그래놓고 봐, 짧잖아, 막, 그지? 짧잖아.
네.
이거 봐도 짧잖아. 그지?
네.
최대한 단거리가 더 짧을 것 같아. 그럼 두 번째 거로, 두 번, 두 번째 거로 연결을 해요. 두 번째 거로 이렇게 연결한 다음에, 연결하고, 이거를 반드시 대봐야 돼. 하드를 달 수 있나, 달 수 없나. 딱 대봐. 하드 할 수 있잖아, 길이가. 그지?
예.
하드 할 수 있는 길이잖아. 그럼 백 끝나는 거예요. 그런데 만약에 이거랑 이거랑 기, 여기와 여기까지 하드까지 다는 길이가 하드까지 길이가 안 다, 안 돼. 너무 빡빡해. 그러면 이 선을 뒤로 넘기지 말고 앞으로 당겨가지고 이걸 여기 연결해야지.
그래야 돼.
어, 이해되지? 앞으로 넘길 때, 뒤로 넘길 때. 구분 되냐?
네, 성길이에 따라서.
응. 그러니까 요거가 요 선 하드가 이제 그런 경우가 많아. 이게 또 천만다행으로 이거를 기역자가 이렇게 나 있잖아.
네.
그러니까 이걸 이렇게 바로 꼽을 수 있잖아.
아.
이게 뒤집어지, 이게 뒤집어지면 더 길어져야 되는 거야.
네.
이렇게 꼽으니까 좀 더 짧아도 되는 거야. 이게 돼, 이렇게. 충분히 들어가지.
네.
그런 다음에 요거는, 요런 게 철끈이지.
네.
요게 철끈이야. 요거 철끈인데. 철끈인데, 철끈으로 이 사람이 이제 나중에 이거 뭐지? 하드 할 수 있게 이거랑 같이 여기다가 이거랑 또 뭐가 필요하겠냐? 피스가 필요하잖아.
아, 큰 거요?
어, 피스 큰 거. 엠포 피스로 여기 있네. 이렇게 많이 넣어놨냐 이거? 자, 이거 통째로 다.
엠포 피스로 이렇게 한 다음에 넣어가지고 이거를 박스 안에 넣어주면 안 돼. 왜 박스 안에 넣어주면 안 되는지 아냐?
왜요?
잊어먹어. 컴퓨터 케이스 박스에 넣어주면 잊어먹어, 이 사람.
네.
그때 뭐 보내주신 것 같은데 어디 갔는지 몰라서요 이런다니까.
음.
케이스 안에다 넣어놓으면 컴퓨터 갖다 버릴 때까지 안 잊어먹어.
네.
가끔 컴퓨터 수리 들어온 거 보면 씨디가 케이스 안에 있을 때가 있거든. 그거 끝까지 있어. 자, 여기 봐. 중요한 거야. 자, 이거 보면 여기 가까이 비춰봐. 이거 가끔 이게, 이게 당겨져 있지.
예.
당겨져 있잖아. 선 이렇게 당겨져 있어 좋을 거 하나도 없어.
예.
어? 이거 안 당겨지게 항상 이렇게 되게. 오케이?
네.
항상. 어? 아까 전면 패널부도 당기잖아. 그거 네가 당기잖아. 당기면 안 돼.
네.
당기, 당기면 안 된다고. 오디오선 당기면 안 된다고.
예.
이거 어디 비춰? 여기 비춰야지. 오디오선 당기면 안 된다고. 오케이? 제발. 이제 너 공부할 수 있겠냐 이거 보고? 이해되지?
네.
촬영도 겁나 못하는 것 같은데? 엉뚱한데 겁나 비쳤던 것 같은데 느낌이?
아니요.
그리고 여기 그래픽카드 선은 어. 아이씨 떼서 여기 위에가 하나 비잖아. 그래픽카드 포트가.
네.
그래픽카드 포트가 보면 여기 위쪽이 하나 비, 여기 막아야 된다.
그쵸.
이게 왜 막아, 안 막아도 되는데 왜 막아야 되냐면 저기를 안 막으면은 잘 모르는 사람들은 대충 조립다 생각한다니까.
네.
어, 오케이? 존나 신경 써서 조립했는데 저기 안 막혀있다고, 아, 뒤쪽에 피씨아이 슬롯 하나, 뭐 슬롯 하나 비어있네요. 대, 보니까 대충 조립하신 것 같은데 이런다니까. 겁나 짜증나게. 그 소리 들으면 겁나 짜증나요. 위쪽에서 비춰봐. 그 다음에 이거 하나만 들어가잖아. 두 개 들어가네? 두 개 들어가네. 이것도 마찬가지로 그냥 이렇게 대, 이렇게 아 해서 꼬면 안 돼. 이렇게 이렇게 해서 꼬면 안 돼.
네.
이거를 그러지 말라고. 이렇게 중고 파워 같은 경우 이걸 다 펴야 돼.
예.
이걸 다 펴. 오케이? 손으로 펴서 쫙 펴요. 편히. 이것도 다 펴요. 오케이?
네.
핀 다음에 그런 다음에 꼽는 거야. 어? 아무리 이게 중고 컴퓨터지만, 응? 받는 사람은, 응? 그래도 새 거 사는 건데, 아니 그 자기 새로 돈 주고 사는 건데 기분이 좋아야 되잖아.
네.
이해되지? 아니 뭐 중고인데요 뭐. <laughs> 대충 해도 돼요. 그래서 이 그런 쓰레기 같은 마인드가 쓰레기 같은 컴퓨터를 만드는 거예요. 오케이?
네.
그 컴퓨터 모르는 사람들, 컴퓨터 이제 이거 조립할 줄 모르는 사람들 중에 물론 이제 이게 개판 이게 뭐 그냥 선만 열심히 탁탁 묶고 이런 사람들이, 응?
그냥 선만 꽉꽉 묶어놓고 막 생각 조립해도 그것이 이제 조립 잘 됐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은데, 그래도 이제 그 사람들이 나중에 컴퓨터 사용하다가 이제 뭐, 뭐 친구나 뭐 누구 통해서 아니면 자기가 직접 뭐 이렇게 하드나 에스에스디 달, 다는 경우 있어. 그럼 그때 그 사람들이 나한테 카톡이 와요. 문자나. 아, 사장님 뭐 저기 이렇게 하드 다는 곳에, 어? 원래 내가 이거를 풀어서 여기다 꼽아놓, 이제 꼽아, 이걸 좀 차라리 꼽아놓는 경우가 나. 아예 꼽아놔, 선을. 지금 요즘은 그렇게 해.
예. 아,
이걸 아예 선을 꼽아놔, 여기다가. 여기다가. 연결을 해가지고 여기다 연결해 놨는다고. 그러니까 그 사람이, 아, 하드 달려고, 집에 있는 남는 하드 달려고 봤는데, 전원선이나 사타선이나 이미 다 연결, 연결돼가 준비되어 있는 거 보고 깜짝 놀랐다고. 어, 그런 말도 해요. 오케이?
예.
이해돼, 안 돼?
됩니다.
이해 안 되는 것 같은데. 그리고 이런 도 생각없이 기역자 꼽지 마라. 기역자 꼽으면 튀어 올라오잖아.
네.
일자 꼽아야지. 오케이? 항상 보는 생각을 하면서 해야 돼. 그리고 에스에스디 연결되는 건 아까 말했, 그때 말했지. 검은색 새거.
네.
어, 검은색 새거. 오케이? 디브이디롬은 빨간색.
예.
오래, 오래된 거.
하드는요?
하드? 하드 뭐, 씨, 마음대로 해. 어차피 그건 유에스비 삼 점 지원 안 돼. 유에스비 삼 점 사타선 지원 안 돼. 근데 검은색 사타선이 이게 좀 연결이 단단해서 에러가 없어.
네.
사타선이 그 잘못돼가지고 컴퓨터 그 인식 안 되는 경우가 있어요. 자, 이거는 그냥 그렇게 여기서 묶는 게 아니라, 잘 봐. 자, 이거는 사타선을 묶는 거 아니다.
네.
묶는 것도 아니고 꼬는 것도 아니야. 가는 방향으로 한번 꺾어, 이렇게. 그다음 안으로 넣어. 어, 넣어. 그냥 그대로 넣어, 이렇게.
아,
그대로 넣어. 그대로 넣은 다음에 여기 보고 그대로 꼽는 거예요. 그냥 사타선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해되지?
네.
지금 밑에 쪽은 하드 달려야 되니까 이 위쪽으로 올려야지. 그래, 하드 달기 편하니까 이렇게 놔두는 거야, 그냥. 그리고 이게 많아지면 여기랑 묶는 거야, 이렇게.
네.
많아지면. 많아지면 여기랑 묶는 거야. 이해돼?
예.
아, 넣었다. 이거 사타선 떠 어디냐? 여기 있다. 이거, 이거 멀쩡한데. 그리고 이제 디브이디롬도 그래픽카드 전원선 내가 미리 꼽아놨는데 이거 맨 마지막에 꼽는 거다.
네.
그래픽카드 전원선이랑 그래픽카드를 맨 마지막에 꼽는 거다. 모든 조립의 마지막 공정이 그래픽카드야.
네.
오케이? 이거, 이거 돼 있지? 이거 돼 있으면 이것도 이렇게 사타선은 뒤로 안 돌, 안 돌려도 돼. 안 돌리는 게 나아.
예.
의외로 사람들이 사타선을 많이 건드려.
<laughs>
왜? 많이 건드려.
네.
여기 공간 엄청나게 남잖아, 안에.
예.
근데 이걸 못 들어 꽈. 이렇게 두는 게 낫지. 오케이?
네.
그런 다음에 두 개잖아. 그러면 두꺼운 타이로. 여기는 위쪽에는 씨피유 보조 전선이 이제 기둥이면 여기 이십사 핀 전선이 기둥이야.
네.
이렇게 그래픽카드 위에 유에스비 선과, 아유, 개다까지 찍을 줄 알았다. 나봐. 이렇게 찍어야지. 그래픽카드 위쪽에 유에스비나 사타 선이 있, 있잖아. 그럼 이 선이 밑으로 쳐지잖아, 이렇게.
네.
여기서 거-, 이거, 이거 안 묶어봐라. 여기 밑으로 내려가, 여기, 여기 데인다고. 유에스비 선 같은 거 여기 더 데인다고. 그러니까 그런 거는 이 선에다 묶는 거야. 이 선에다가. 안 돼, 이게.
이사핀.
응.
네.
여기 보면은 안 꺾이게 잘 반원형으로 손으로 이렇게 만져.
네.
이렇게 반원형으로 이렇게 이쁘게 딱 이렇게 딱 되게끔. 알았지?
예.
이런 식으로 꼽아놔야지. 이 사, 이 사타 선이 좀 뽑혀가지고 인식이 안 돼서 수리점 가는 사람도 있어.
음.
근데 사타 선이 꺾이고, 너 가끔 수리 들어온 거 보면 이 사타 선 막, 막 땡겨가지고 이게 꺾여 있잖아.
예.
그런 거 보잖아. 이렇게, 이게, 이렇게 있으면, 이게, 이게 막, 응? 이게 꼽혀 있으면, 이게 생각 없이 땡겨가지고 이렇게 된 게 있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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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눌려진 거, 꺾인 거.
네.
이게 뭐 안 보이잖아. 이게 꺾이고 있어, 이렇게. 이렇게 되면 안 된다고. 알았지? 직각으로 딱 꼽히게.
네.
이해되지? 근데 여러 개가 꼽힐 때는 이렇게 마치 무지개 그 빛깔 놔, 놔두는 것처럼 요렇게, 이게 네 개인 경우, 네 개인 경우도 있어, 일자로. 네 개는 네 개를 나란히 쫙 이렇게.
예.
이해되지? 근데 나중에 이씨에스 보드 그런 보드가 있는데, 그, 그렇게 해서 조정하면 돼. 이렇게 딱 해놓고, 저거 하드선, 하드 전원 케이블 여기다 연결해야 되는데, 아, 귀찮아. 요거 좀 개판이잖아, 지금 이게.
예.
그러면, 이거는, 이게 문제예요. 이게 돈 주고 알려주잖아, 지금 너. 이거 뭐냐고, 이게. 이거 빼봐야겠다, 씨. 이거 마음에 안 들어. 선이 너무 꼬였어. 선이 꼬였어. 이걸 처음부터, 아, 전에 뭘 어떻게 했길래 겁나 꼬였네, 파선. 어리 꼬였어. 이게 이렇게 돼가지고, 이렇게 딱 하는 게 낫겠다. 아니, 만들고 꼽아야겠다. 이렇게 개판 조립하면 안 돼요. 대충 조립해서도 안 되고.
네.
사람들 뭐 다나, 내가 다나, 다나 부분 가격이 좀 비싸긴 하지만, 물론 내가 이제 가격은 싼데 이제 성능은 비슷한 부품을 이제 기술 지원을 해줘가지고 사는 이유도 있지만, 그냥 그런 것도 뭐, 뭐 부품 견적도 안 보내고 그냥 사장님 알아서 해주세요라고 하는 사람들 전부 다 이런 조립 방법 때문에 사는 거란 말이야. 에이스랑 에이스 잘해주는 거랑.
네.
오케이? 니한테 쪼소리라면서 개떡같이 조립하면 안 되겠지.
네.
응. 너는 항상 다 조립하면 이제 갖고 와서 검수 받고 반, 반까지만 조립하는 거야, 반. 오케이?
네.
일단 반만 조립하고 나머지는 디테일한 건 내가 다 조립하는데, 기본적인 것만 메인보드 붙이고 파워만 붙이고 하드 붙이고 에스에스디 붙이고, 나중에 내가 이렇게 그 이렇게 다시 조립하는데 이제 넌 나중이라 혹시 모르니까 미리 이제 그거 배워두는 거야.
네.
헛짓거리 하지 말라고. 얼마나 어. 컴퓨터 조립 몇, 그 컴퓨터 그 포토샵 배울 때 보면 뭐 포토샵은 누구나 다 할 수가 있어요. 포토샵은 포토샵도. 근데 얼마나 이제 섬세하게 하느냐, 그거에 따라 이제 그게 갈리는 거잖아.
네.
얼마나 섬세하고 티 안 나오게 잘하느냐. 이것도 마찬가지야. 컴퓨터 조립도 누구나 다 할 수 있어. 이거 이거 막 끼는 거 그냥 누가 이거 왜 못하냐? 이거 설명서 한 번 보면 할 수 있어. 그렇잖아.
네.
어? 근데 이렇게 좀 꼼꼼하게 조립하는, 이건 난이도가 낮지만, 저번에 우리 나 거기 저기 뭐야 저기 어디지? 저, 저 컴퓨터 뭐냐? 세팅한 거. 이거 왜 꼬이냐? 꼬이는 거 겁나 싫어서. 이 그래픽 선이 위로 올라가야 돼. 꼬이는 거 싫어. 그거 뭐지? 이거 뭐야? 됐어. 저기 그 써모랩 브라켓을 이용해 가지고 녹화 연결했잖아.
네.
그런 것들은 응용력이지. 생각을 해보면 돼. 생각을.
네.
이해돼? 가만히 보면 다른 방법이 있어.
어,
가만히 생각하면 다른 방법이 있어. 근데 그걸 생각하면은 이게 실력이 있는 거고, 그걸 생각 못하면 그냥 병신 시장 잡게 되는 거고. 이해되지?
네.
이렇게 하면 한 대가 끝입니다.
오,
오케이?
네.